자, 일 번 작년 감평사 기출인데요. 조합 설립 추진위원회 조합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틀린 거니까 자, 삼 번 조합장이 자기를 위해서 조합과의 계약 소송할 때는 이사가 대표한다. 또 없고요. 조합장이나 이사의 조합과의 계약이나 소송은 감사가 대표합니다. 감사가 대표. 그 다음 이 번 조합의 정관의 기재사항을 변경하려고 할 때 조합원 삼분의 이상 찬성을 받아야 되는 것을 모두 고른 것은 역시 작년 감평사 기출인데요. 조합이 원칙적으로 정관을 변경할 때는 총회에서 해야 돼요. 총회에서. 원칙은 조합원 과반수, 과반수의 찬성, 그리고 시장원수 등의 인가. 자, 이게 정관 변경할 때 원칙인데요. 그런데 과반수가 아니고 삼분의 이 이상의 찬성 받아와라. 이게 딱 다섯 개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가중되는 건 제일 중요한 거죠. 그러면 조합의 명칭 및 사무소의 소재지, 사무소 소재지 이상한 거는 경미한 거죠. 그래서 이런 거는 삼분의 이상의 찬성 필요 없어요. 이건 경미한 변경, 그냥 신고만 해주면 돼요. 그래서 기역번 이 들어간 거 딱 지워도 그냥 세 개가 날아가니까 오십 퍼센트의 확률입니다. 그러면 조합원의 자격, 제명, 탈퇴, 교체. 이 조합원에 관한 것은 제일 중요한 거다 그랬으니까 삼분의 이 이상의 찬성 맞고요. 그 다음에 사업비, 부담 및 부담시기 및 절차, 사업비, 그리고 조합의 비용 부담의 회계, 이런 것들 다 삼분의 이 이상의 찬성입니다. 그리고 정비구역의 위치하고 면적까지 그런 것들은 삼분의 이 이상, 제일 중요한 사항들. 그래서 니은, 디귿, 리을, 미음. 자, 이거 작년에 감평사 기출인데 우리 시험에서도 이런 식으로 세 번이나 기출이요. 그래서 삼분의 이 이상의 찬성. 자, 오늘 좀 정리를 해두셔야 되죠. 그 다음 삼 번 문제 봅니다. 자, 조합 임원에 관해서 옳은 것은 일 번 조합 임원이 금고 이상 형의 집행유예를 받고 집행유예 기간 동안 집행유예 기간 중에 있는 경우. 그럼 여기까지가 일단 뭐냐? 결격입니다. 결격. 결격사유에 해당하게 되면 총회 의결을 거쳐갖고 해임되는 게 아니고 그냥 당연퇴임합니다. 당연퇴임. 그래서 임원이 결격사유에 해당하게 되거나 또는 자격요건을 갖추지 못하게 되면 당연퇴임. 근데 당연퇴임에도 퇴임하기 전 행위는 그대로 유효입니다.
그다음 이 번 조합 임원은 조합원 십분의 일 이상의 요구로 소집된 총회에서 조합원 과반수가 출석, 출석한 과반수의 동의로 해임할 수 있다. 자, 이거는 우리 시험에서도 그대로 기출인데 작년에 감평사에서 재작년에 그대로 물어본 거죠. 그래서 원칙적으로 총회는 조합장이 직권 소집하거나 조합원 오분의 일 이상의 요구로 소집하는데요. 임원의 해임 등을 요구할 때는 조합원 십분의 일입니다. 요게 논점. 십분의 이상 요구로 소집된 총회에서 과반수가 출석, 출석한 과반수의 동의로 해임. 그다음 삼 번 조합장이나 이사의 조합과의 계약이나 소송은 대의원의 의장이 아니고 감사. 이것도 뭐 잘 물어보는 질문이죠. 또 사 번에 임원의 임기는 정관으로 정하되, 그럼 임원의 임기는 삼 년 이하에서 정관으로 정하는데 연임할 수 없다가 아니고 있다. 그래서 연임할 수 있습니다. 오 번 조합의 정관에는 조합 임원의 업무 분담 및 대행에 관한 사항은 포함되지 않는다가 아니고 다 포함돼요. 정관은 조합이 정비사업 어떻게 할지 다 알아서 정하는 거예요. 십팔 번까지 있어요. 다 들어갑니다. 그래서 조합이 정비사업 어떻게 할지 다 알아서 정하는 거니까 다 포함. 자, 사 번 보겠습니다. 자, 재개발 사업에 관해서 옳은 것은 일 번에 재개발 사업에서의 토지 등 소유자는 정비구역의 토지 또는 건물 소유자를 말하고 지상권자는 포함되지 않는다 아니고 포함합니다. 이 주거환경 개선 사업과 재개발 사업에서는 토지 등 소유자, 토지 소유자 또는 건물 소유자 또는 지상권자까지. 그래서 이번에 재개발 사업은 관리 처분 계획에 따라 건물을 건설 공급하는 방법으로 하고 환지로 공급하는 방법으로 할 수는 없다가 아니고 있습니다. 이 재개발은 환관, 환지, 관리처분 다 되고요. 특히 재개발은 관리처분 계획으로 건물, 주택, 상가, 공장 다 건물을 지어갖고 분양할 수가 있죠. 그다음 삼 번에 재개발 사업은 조합을 설립해서 시행하거나 토지 등 소유자 직접 시행할 수 없다? 있어요. 재개발은 조합이 단독 또는 공동으로 또는 토지 등 소유자가 단독 또는 공동으로 시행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토지 등 소유자 할 수 있는 사업은 딱 하나, 재개발. 이십 명 미만일 때는 조합 설립 안 하고 할 수가 있죠. 사 번에 재개발 사업의 정비계획 위반하려면 안전진단 실시한다.
자, 안전진단은 재건축. 재건축에서만 멀쩡한 아파트 투기 목적으로 재건축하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안전진단이 있고요. 재개발 이런 건 안전진단 없어요. 자, 오 번이 정답. 조합 설립 인가 후에 토지의 매매로 조합원 권리가 이전됐다. 그러면 조합원지 얼마든지 양도할 수 있죠. 그래서 조합원의 신규 가입은 동의 없이 시장군수 등에게 신고만 하고 변경할 수 있다. 그래서 자, 인가받은 사항을 변경할 때도 인가받아야 돼요. 근데 정비사업조합은 변경 인가가 쉬운 게 아니죠. 조합원 삼분의 이 이상의 찬성. 그리고 시장군수 등의 변경 인가 다 받아야 되는데 경미한 변경은 동의 총회 의결 필요 없어요. 그리고 신고만 해주면 되죠. 그 경미한 거 주된 사무소 소재지가 변경 또는 조합원의 교체나 신규 가입 이런 경미한 변경은 동의 없이 그냥 신고만 하고 변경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신고했다. 경미한 변경 신고. 그러면 시장군수 등은 이십 일 내 신고 수리 여부를 통지하도록 합니다. 이게 올해 개정된 사항이죠. 그 다음 오 번에 재건축 사업 시행자 관리처분계획 수립할 때 그 기준으로 틀린 것은 일 번에 정비구역 지정 후 분할된 토지를 취득한 자에게는 현금 청산할 수 없다가 아니고 있다. 그래서 너무 좁은 토지 건물이나 정비구역 지정 후 분할된 토지를 취득한 자는 현금 청산할 수가 있고요. 특히 정비구역 지정 후에 토지를 분할해서 취득, 요거를 지분 쪼개기. 그래서 이 지분 쪼개기 투기행위 기준일은 정비구역 지정고시. 그래서 정비구역 지정고시 다음날 이후부터는 이건 지분 쪼개기 해도 그대로 기준일 다음날대로 분양. 그래서 현금 청산할 수가 있고요. 나머지 지문들도 다 좋은 것들이니까 확실하게 정리를 좀 해두셔야 돼요. 그 다음 육 번. 자, 건축법의 용어에 관해서 틀린 것은, 왜 지하층은 아직 안 배웠는데 지하층은 바닥이 지표면 아래에 있고 바닥에서 지표면까지의 평균 높이가 해당 층 높이의 이분의 이상, 즉 그 층 높이의 반 이상만 지표면 아래에 있으면은 지하층. 자, 이런 구조를 반지하. 그래서 반 이상만 지표 아래에 있으면은 지하층. 그런데 건물을 이전하는 것은 건축에 해당하지 않는다. 뜻도 없고요. 이전도 다 건축. 신, 증, 개, 재, 이. 그 다음에 사 번 지문, 층수가 이십오 층이고 높이가 백이십 미터인 건물은 고층 건물이다. 맞아요. 얘는 층수가 삼십 층이 안 되는데 높이가 백이십 미터 이상, 요거에 해당해갖고 고층 건물 맞습니다. 그래서 고층 건물은 and가 아니라 그랬어요. 또는 삼십 층 이상 또는 백이십 미터 이상, 둘 중에서 하나 해당하면 고층 건물이죠.
그 다음 칠 번에 시설군과 그에 속하는 건물의 용도를 옳게 연결한 것은 작년 감평사 문제인데요. 그러니까 자동차 관련 시설, 운수시설이 아니고, 운수시설 또 머리 써갖고 물어봤는데 자동차 관련 시설은 자동차 관련 시설, 주차장 같은 거. 자, 자. 그 다음 산업등설군의 자원순환 관련 시설 맞아요. 제일 많은 것 같고 물어봤죠. 산업등설군의 운수, 공장, 창고, 위험물, 자원순환, 묘지, 장례시설. 그래서 맞습니다. 그러면 전기통신설군, 전기통신이니까 방송통신 발전, 공장은 산업등설군이죠. 그 다음 문화집회설군은 앞에 네 개 외워야죠. 문, 종, 위, 관. 그래서 문화집회, 종교, 위락, 관광, 휴게소. 그럼 교육복지설군도 외워야죠. 의, 교, 노, 수, 야. 그래서 의료, 교육연구, 노유자, 수련, 야영장 시설. 그 다음 영업설군은 판, 운, 숙, 다. 일단 그 세 개가 제일 중요한 용도다. 그래서 그럼 정답은 이 번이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요. 지금 딱 한 시 반이니까 두 시 반부터 오늘 기출문제 싹 한번 풀어보도록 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